네, 안녕하세요. 닥터부자아빠입니다. 제 네이버 카페에 올려주신 구독자분의 사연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 카페에 가보시면은 부동산 상담 게시판에서 원문 내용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분이 올려주신 제목은 서울로 이사 조언 부탁드립니다 라는 내용이고요. 최근에 수원에 집을 매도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매도를 하고 서울로 좀 갈아타기에 대한 고민 상담 글인 것 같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같이 본문 내용을 살펴볼게요. 일단 현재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요. 3인 가족이시고 50대 부부십니다. 대학생 자녀분이 있고요. 수원에 거주 중인데 직장은 경기도 화성이고 외벌이이면서 이제 900만 원 정도 벌고 계시고요. 별도 이제 저축액을 남겨주진 않으셨고요. 현금이 13억 5천 정도 있다라고 하셨는데 이게 수원의 아파트를 매도를 한 자금인 것 같아요. 이제 아래 사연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항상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좀 더 빨리 알고 시작했더라면 좋았을 텐데 후회되지만 지금이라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50대 부부시고요. 퇴직이 3년 남았네요. 그래서 고민이 많이 되긴 하지만은 상급지로 갈아타기를 해서 자산을 조금 업그레이드 하고 싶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현재 거주하고 있는 수원의 아파트는 오늘 매매 거래가 됐고요. 오늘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시점이 한 10월 1일 날 올리신 거니까요. 한 한 달 정도 된 것 같네요. 지금이 한 11월 달 초순경이니까요. 그래서 부채가 정리가 되면은 한 13억 5천 정도가 가용 금액입니다. 라고 하셨고요. 이사를 생각하면서 흑석동을 생각했지만 넘사벽이 되어버려가지고 최근 노량진과 영등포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최근 6월, 9월 지나면서 너무 오른 서울 집값에 놀라는 와중에 저희 집이 매매되어 이제는 진짜 어디로 가야 하나 고민스럽습니다. 라고 하셨고요. 노량진, 영등포 같은 곳에 무리를 해서라도 하나 사고 월세로 적당한 곳에 거주하는 투자와 거주를 분리하는 것이 맞는 건지, 아니면은 당산역 근처에 구축을 매수해가지고 거주하면서 투자하는 게 맞는지요? 라고 하셨고요. 목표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상급지로 갈아타서 자산 30억쯤 목표로 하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마음은 50억이지만 너무 무리인 듯 합니다. 당장 내일부터 여기저기 다녀봐야 할 것 같은데 어디를 가야 할까요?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일단은 너무 여기저기 다니기 이전에요. 지역 선정을 하신 다음에 지역 선정이 된 곳만 다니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역 선정 없이 너무 이곳저곳 다니다 보면은 자칫 좀 잘못된 곳을 사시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제 퇴직이 한 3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굉장히 좀 중요한 시점이고요. 한번 갈아타기를 잘 하셔야지만 기존의 자산도 잘 지키면서 안전하게 좀 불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한번 구체적으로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말씀하신 지역이 보면은요, 뭐 흑석동, 노량진, 영등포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상 레버리지를 조금 만약에 쓸 수 있다라고 하면, 노량진이 지금 시점에도 가장 좋거든요. 노량진 뉴타운 같은 경우에 프리미엄이 뭐 16억이 넘긴 하지만은 지금 매수를 하더라도 보수적으로도 한 10억 정도 내외는 더 벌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안전마진을 보통 계산한다라고 하잖아요. 조합원 분양가랑 뭐 추가 분담금을 계산을 해봤을 때 그 정도의 안전마진은 충분히 확보가 되기는 하는데, 뭐 3구역을 한번 예로 들어볼까요? 3구역을 예시로 좀 들어보면은 이제 문제는 저는 그거 같아요. 이게 매매 금액이 거의 한 20억 정도 하는데요. 우리가 이제 가용 자본을 보니까요. 가용 자본이 13억 5천이잖아요. 13억 5천 밖에는 사실은 없는데, 뭐 많은 돈이긴 하지만 노량진을 가기에는 많은 돈은 아니긴 하거든요. 그래서 13억 5천이 있고, 이걸 거의 한 20억짜리 사야 되니까 대출을 거의 한 6, 7억을 받아야 되는데요. 근데 문제는 지금 50대이신데 은퇴가 한 3년밖에는 안 남았기 때문에 이 6, 7억의 대출을 받고 또 이제 거주는 또 다른 데 월세로 사셔야 되는데 월세 부담도 되고 6, 7억에 대한 원리금 부담도 사실은 많이 될 것 같아서 요 정도의 매매 금액보다는 매매 금액을 조금 낮춰서 지역 선정을 한번 다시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지역들을 좀 추천드리고 싶긴 합니다. 즉 결론적으로 퇴직이 3년밖에 안 남았으니까 여기에 레버리지를 거의 6, 7억 쓰면은, 그리고 플러스 별도의 어떤 월세 비용도 나가야 되잖아요. 사실상 매우 조금 어려운 상황에 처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구역들을 차선책으로 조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개인적으로는 노량진보다 용산이 더 상위 급지잖아요. 그래서 용산도 우리가 충분히 갈 수 있는데, 용산도 사실은 지역이 너무 많아서 구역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많은 구역들을 너무 많이 보시는 것보다는 우리는 이제 나이대가 있기 때문에 은퇴가 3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속도가 좀 빠른 구역, 그리고 이 매매 금액도 높지 않아서 우리가 대출을 많이 받지 않아도 되는 구역을 특정해서 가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고요. 뭐 현재 시점에서 제가 한 지역을 좀 선택을 해가지고 구체적으로 좀 추천을 해드린다라고 하면은 여기가 이제 숙대 입구랑 효창공원역 인근인데, 여기가 청파동 2가거든요. 여기가 청파동 2가입니다. 청파동 2가가 청파 1구역으로 조합 설립이 이미 됐고요. 최근에 시공사까지 좀 선정이 됐습니다. 근데 여기에 매매 금액이 시공사가 선정이 됐다는 얘기는 한 앞으로 입주까지는 한 7년 내외 정도 남았다라고 볼 수는 있거든요. 도정법 기준으로 봤을 때 사업 속도를 계산해 보면은, 근데 청파 1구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매 금액이 한 13억 정도 되니까 우리 가용 자본이 한 13억 5천이니까요. 가용 자본 하에서도 뭐 큰 대출을 쓰지 않더라도 우리가 충분히 매수를 하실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해당하는 구역을 조금 우선해서 좀 검토를 해보시는 게 저는 현실적으로 안전하게 퇴직을 좀 대비해서 자산을 불리는 방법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청파 1구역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제 블로그를 가보셔도 뭐 최근에 게시물을 하나 올려놓은 게 있거든요. 청파 1구역에 대해서 네이버 닥터부자아빠 블로그를 검색을 해보신 다음에 청파 1구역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좀 올린 게 있어요. 그 구역을 좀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대우건설로 시공사가 이렇게 선정이 됐고 구역이 정확하게 어딘지에 대한 설명도 이렇게 사진으로 제가 캡처를 해놨죠. 이 구역을 좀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제가 이 지역을 추천드리는 거는 무엇보다 이제 사업의 속도가 빠르기 때문이에요. 2025년도 9월에 이미 시공사가 대우건설로 선정이 됐고요. 고급화 단지로 개발을 할 거고, 빠르면은 올 하반기 내년에 사업시행 인가가 나고 바로 관리처분이 떨어져 갖고 27년이면은 이제 이주하고 착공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럼 생각보다 속도가 좀 빠르기 때문에 요런 구역들을 좀 선별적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레버리지도 많이 안 써도 될 것 같고요. 해당 구역을 조금 살펴보면 예상하는 시세는 근처에는 사실 신축 아파트가 많지 않다 보니까 공덕하고 마포 일대 신축 아파트의 시세를 참고로 볼 수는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이 단지를 보시면 좋은데요. 마포자이 힐스테이트라는 단지가 있는데 이 단지의 시세가 거의 한 20억대 후반에서 호가는 30억대 초반 정도 나오는데요. 제가 말씀드렸던 지역의 시세도 그와 유사하게 혹은 그 이상 갈 수도 있는 지역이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뭐 현재는 보시는 것처럼 개발이 된 지역은 아닌데요. 개발을 앞두고 있는 구역들이 굉장히 많아요. 보시는 것처럼 바로 위에는 이제 서계동도 있고 제가 말씀드렸던 뭐 청파동 뭐 1가 2가도 있고요. 바로 왼쪽이 이제 공덕동 일대잖아요. 같이 개발이 되게 되면은 해당 일대가 이제 대단지의 신축 아파트로 좀 바뀌게 되다 보니까 서로 시세의 영향을 주고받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한 많은 시세가 조금 단기간 안에 좀 상승이 될 수 있는 지역이라고 좀 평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즉 이제 이런 목표를 세우셨잖아요. 상급지 갈아타가지고 자산 30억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가 이제 한 13억대 정도의 시드를 한 6년, 7년 정도면 30억 이상은 충분히 그리고 안전하게 좀 불릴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좀 요약을 다시 해드릴게요. 50대 외벌이 가장이시고 월 수입은 900만 원, 자녀가 한 명이 있습니다. 수원의 아파트 한 채가 있었는데 매도를 하셨고요. 현금성 자산도 13억 5천입니다. 잘 매도를 하셨고 단 잘 갈아타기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목표가 이제 상급지 갈아타기로 자산 30억인데 뭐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뭐 노량진, 영등포, 당산 지역이 투자를 적합한지 여쭤보셨잖아요. 물론 이제 노량진 뉴타운, 특히 뭐 3구역, 뭐 1구역 이런 데 한강변이니까 매우 투자성이 지금도 높긴 한데요. 34평의 지금 빌라를 시세를 보면 20억이 좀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대출도 좀 많이 받아야 되고 우리가 이제 퇴직 시점이 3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조금 부담이 될 수는 있다라고 제가 정리를 해드린 거고요. 그러면 다른 구역 어디가 좋겠냐라고 제가 예시로 들어드린 거는요. 용산의 청파 1구역 34평 입주권 빌라 시세가 한 13억 내외거든요. 뭐 빌라도 있고 뭐 주택도 있고요. 즉 이제 거주하고 투자를 분리해서 수원이 그래도 이제 거주 비용이 높지는 않으니까 수원에서 좀 거주를 하고요. 해당 일대를 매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 아니기 때문에 갭 투자도 이제 가능합니다. 그래서 시공사도 선정이 됐고 입주 시점이 한 7년 후쯤 예상이 되는데 가치를 봤을 땐 평당 1억이 좀 넘어간다라고 봅니다. 현재 시세를 보면은 평당가가 한 4천 내외 정도 하는데요. 그 정도 한 1억 정도 될 거라고 예상을 하기 때문에 한 6천 정도 평당가의 시세 차익을 좀 예상해 볼 수 있다라고 정리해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닥터부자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